코스트코 회원권 꼭 만들어야 해? 라고 묻는 친구들 많지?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연회비가 싹 바뀌었거든. 비싼 연회비 내고 손해 안 보는 법. 지금 일 분 만에 딱 정리해줄게. 우선 연회비부터 체크하자. 일반 개인용 골드스타는 사만 삼천 원, 사업자용 비즈니스는 삼만 팔천 원이야. 그런데 쇼핑 좀 자주 한다 싶으면 팔만 육천 원짜리 이그제큐티브가 답이야. 구매 금액의 이 퍼센트를 적립해주는데 일 년에 이백십오만 원 이상만 쓰면 일반권보다 이득이거든. 가족 한 명한테 가족 카드도 무료로 만들어주니까 주소지 같은 가족이랑 같이 쓰면 가성비 폭발이지. 난 회원권 만들기 싫은데 하는 사람들도 방법은 있어. 바로 코스트코 상품권이야. 상품권만 있으면 비회원도 입장이 가능하거든. 대신 할인 혜택은 못 받고 상품권 금액보다 더 많이 쓰려면 현금이나 현대카드만 써야 한다는 거 잊지 마. 자, 이제 너희 집 쇼핑 스타일대로 골라봐. 이번 주말 코스트코 카트 채우러 갈 준비됐니?